이분 탈북민인가요? 연변 사람인가요? 40대입니다. 아득하고 불안합니다. 마음이 힘든데 위로받고 싶은 욕심과 저한텐 이런 댓글들이 종종 붙어 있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나를 잘 보살피는 사람으로 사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바시 강연자 박상미입니다. 오늘은요, 제 세바시 강연에 달린 여러분들의 댓글 읽으면서 직접 소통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멘탈이 강한 사람이 부럽네요. 겉으로 보기엔 밝고 멋지다는 이야기를 듣는데 혼자 있을 땐 늘 우울한 감정이 많아요. 저도 그럴 때가 많아요. 혼자 있을 때 우울하다는 건 내 에너지가 방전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혼자 있을 때도 즐겁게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연습 우리가 하려면 나만의 충전기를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합니다. 뭐 먹을 때 행복하세요? 내가 어떻게 쉴 때 행복하세요? 그리고 누구 만나서 수다 떨 때 행복하세요? 나만의 충전기. 나는 혼자 있을 때 우울할 때 이거 하면 기분 좋아져? 나만의 솔루션을 핸드폰이나 노트북에 써놓으시고 그때그때 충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돈도 명예도 전혀 부럽지 않습니다. 그 어떤 상황에도 버텨내는 강한 마음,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꼭 갖고 싶어요. 제가 가진 약점들을 이겨내고 강점들로 개인적인 혁명을 이뤄내고 싶어요. 와, 멋집니다. 그런데요, 나에게 있는 강점 키우기도 정말 멋지지만 사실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약점이 나를 더 성장시킬 수도 있습니다. 네, 내가 갖고 있는 컴플렉스들, 어떤 거 있으세요? 학력 컴플렉스 있는 사람들 꽤 있죠. 그런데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어느 정도 학력 컴플렉스 있는 사람이요, 죽을 때까지 공부하고 죽을 때까지 성장하더래요. 학력 컴플렉스 덕분에 끊임없이 나는 부족하니까 공부 더 해야 돼. 더 공부하고 자격증 따다 보니까 매일매일 조금씩 발전해서 나이 들수록 내 친구들보다 더 성장한 모습을 갖게 되더라는 겁니다. 이런 마음 갖고 계신 거 너무 멋지네요. 그래서 나의 약점도 잘 키워서 나의 강점으로 한번 만들어보자. 그럼 내 약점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자주자주 꺼내보고 듣고 싶은 말씀입니다. 마음 근육 키워서 하루만 긴장하지 않고 편한 마음으로 보내보고 싶습니다. 네, 자주자주 꺼내보고 싶다. 이거 너무 좋은 말입니다. 저도요, 여러분, 하루에 세바시 한두 편 꼭 보거든요. 자, 저 또한 심리 상담가지만 우울할 때 많고요. 불안할 때 많고요. 그리고 자존감 떨어질 때 많습니다. 그럴 때 혼자 이겨내려고 하면 참 어려워요. 좋은 멘토가 옆에 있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인생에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늘 오프라인에서 좋은 멘토 찾기 어렵죠. 좋은 강연 속에서 찾으십시오. 내가 어떤 강의를 듣고 큰 힘이 되었고 도전이 되었다면 한 번 듣고 끝내지 마세요.
자주 자주 들으면서 내 것으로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이 강연자와 이 책의 저자와 친구 되었다 생각하시고 대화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매일매일 발전하는 나의 모습, 그리고 마음 근육 튼튼해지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좋은 강의가 무료라니 인생혁명이다. 와, 제 강연에 붙은 댓글이지만 사실 자, 모든 좋은 강의는 내 인생의 혁명을 만들어냅니다. 자, 우리 뇌는요, 한 번 듣고 한 번 눈으로 본 건 금방 까먹어요. 마음의 감동을 받았어도 금방 까먹어요. 그런데요, 내가 이 강의를 듣고 와, 나 이거 한번 내 삶에 적용해 봐야겠어. 행동으로 바로 옮기십시오. 하나라도 오늘 바로 행동으로 해보세요. 그리고 한 문장, 두 문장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벽에 붙이세요. 그렇게 나의 행동과 삶으로 만들어낼 때 진짜 인생 혁명은 가능해질 겁니다. 요즘 너무 좋은 세상이죠. 이렇게 좋은 강의가 우리 세바시에는 수천 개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편 보다 보면 인생 혁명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생각날 때마다 보셔도 무료입니다. 네, 제 유튜브 채널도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이 많이 여러분 이 강의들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좋다, 평화롭다, 편안하다, 설레다, 반갑다, 열광하다, 통쾌하다, 황홀하다. 제가 강연에서 이렇게 좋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감정 단어들 수시로 내가 내 목소리로 발음하고 마음으로 느껴보자 라고 권해드렸거든요. 자, 우리 뇌는요, 아침에 느낀 감정을 하루 종일 느끼려고 되게 애써요. 그러면 아침에 어떤 감정 느끼고 싶으세요? 나에게 에너지가 되는 긍정의 감정들 느끼고 싶으시죠? 아침에 내가 느끼고 싶은 좋은 감정들을 요렇게 발음으로 나의 귀에 들려주면서 그 감정을 충분히 마음으로 느끼십시오. 우리 뇌는 온종일 그 감정을 유지하고자 노력하게 될 겁니다. 네. 아우, 또 한 분께서 이거 10억짜리 명강이다 이렇게 써주셨어요. 듣는 귀가 10억짜리입니다. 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박상미 교수님, 이렇게 써주셨는데요. 최근에 세바시 강연에 나온 우은비님 댓글입니다. 이분은요, 한 4년 전에 제 세바시 강연 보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야, 이분은 정말 적극적으로 자기의 멘토를 찾아 나서고 그리고 직접 연락하는 적극적인 분이구나. 이런 분은 반드시 몇 년 안에 세바시 무대에 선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세바시 무대에 섰더라고요. 우은빈 씨 강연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들어보세요. 찬찬히 강의 들어봤는데 버릴 말이 하나도 없네요. 그 많은 내용을 한 주제로 엮어 짧은 시간에 청중들의 마음을 울리는 강의를 해낼 수 있는 건 평소 마음의 약점을 강점으로 만드는 노력을 부단히 실행해온 덕분인 것 같습니다. 요즘 번아웃을 느끼고 있었는데 저 또한 제 안의 힘을 발견하고 무기력에서 빨리 빠져나오는 연습을 꾸준히 실행하겠습니다. 이렇게 써주셨어요.
여러분, 저는요, 초등학교 때까지 혀가 짧아서 발음이 잘 안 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얼마나 발음 때문에 아이들한테 놀림을 많이 받았나 모릅니다. 그래서 볼펜을 입에 물고 정말 많이 노력했어요. 제 약점을 극복하고자 노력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래도 또박또박 말 잘한다 이런 말들 꽤 듣거든요. 제 약점이 키워낸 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약점을 강점으로 만드는 노력을 부단히 실행해온 모습을 칭찬해 주셔서 더 기쁘네요. 자, 여러분, 우리도 한번 해보지요. 내 안에 있는 능력을 최대한 발견하고 실행하며 사는 사람이 있고 죽을 때까지 발견 못하는 사람이 있대요. 여러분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으십니까? 오늘부터 내 안에 있는 강점도 발견하고 약점도 강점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연습 한번 해보시죠. 교수님, 강의 준비하실 때도 강연하실 때도 몸이 많이 안 좋았다고 들었는데요. 어쩜 이리 준비도 많이 해주시고 귀에 쏙쏙 들어오는지 <laughs> 제 건강까지 걱정해 주셨네요. 네, 제가 작년 1년 동안 건강이 안 좋아서 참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네, 마음 건강도 번아웃이 와서 참 많이 힘들었는데요. 저는 제 강연에 붙은 댓글들 읽으면서 진짜 심리치유 받을 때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책임감이 생기더라고요. 사람이 책임감을 갖는다는 것은 내 인생을 또 변화시키는 일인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요즘요, 건강한 거 먹고 운동하려고 정말 많이 애씁니다. 그래서 하루에 30분 유산소 운동, 그리고 하루에 30분은 제가 꼭 하고 싶은 거, 저만을 위해서, 저의 행복을 위해서 시간을 쓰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30분은요, 제 강연에 붙은 댓글들 읽으면서 새롭게 충전하는 시간을 갖고 있네요. 아유, 여러분들도 모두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에게 꼭 필요한 강의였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며 출근을 했는데 열등감이 성장의 원동력이라는 말씀과 경험담이 많은 위로가 되었어요. 아무도 모르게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며 출근했다. 진짜 힘드셨네요. 근데 열등감이 성장의 동력이라는 말이 힘이 되었다라고 하니까 저도 무척 기쁩니다. 아무도 모르게 사라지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건요, 내 마음의 에너지가 0%인 겁니다. 자, 우리는 내가 왜 사는지 늘 매일 생각해야 돼요. 네, 자, 내가 너무 힘들 때는요, 쉴 시간을 좀 주셔야 합니다. 아무도 모르게 사라지고 싶다? 사실 내가 진짜 원하는 거 아닐걸요. 나는 나를 잘 보살피면서 더 귀하게 여기면서 잘 살고 싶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강의 들으셨죠. 네, 내가 성장하고 싶다는 생각이 없는 사람들은 강의 찾아서 듣고 책 읽고 그러지 않습니다. 아, 내가 힘이 없을 뿐 나는 잘 살고 싶은 사람이구나. 그래서 강의 듣다 보니까 또 힘이 되는 강의를 찾으셨죠.
나는 더 노력하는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시고 이제는 나를 잘 보살피는 사람으로 사시면 좋겠습니다. 자, 심리적인 부분이 현대인들에게 점점 큰 영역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참으면 그만이지 생각했는데 사회생활 하다 보니 그렇지 않다는 걸 많이 느껴요. 라고 써주셨습니다. 우리가 너무 참으면요, 화병 걸립니다. 네. 자, 참는다는 것은요, 내가 대응할 가치가 없는 일은 무시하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 감정은요, 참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겼다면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라면 용기 내어서 대화를 시도해 보시고요. 또 누군가 나에게 무례하게 대하고 누군가 나에게 함부로 말한 것이 너무 속상한데 그 사람과 계속 얼굴 보면서 교류하셔야 된다면 용기 내서 한번 물어보죠 뭐. 저한테 혹시 섭섭한 게 있으실까요? 저한테 혹시 기분 상한 일이 있으실까요? 제 느낌에는 좀 그런 것 같아서요. 잘 지내고 싶어서 용기 내어 여쭤봅니다. 혹시 오해가 있다면 풀고 싶습니다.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너무 참다 보면 나의 우울과 무기력이 더 심해지고 자존감만 낮아집니다. 너무 참지 마세요. 참으면 그만이지 아닙니다. 사회생활 잘 하려면 내가 나를 잘 보호하고 지켜야 됩니다. 네. 이제 40대 중반인데 학력 컴플렉스가 간간히 올라옵니다. 학력 열등감에서 자유했다고 생각하다가도 어떤 모임이 생겼을 때 뭐 전공하셨어요? 라고 누군가 물어보면 스스로 위축이 되더라고요. 40대입니다. 아득하고 불안합니다. 마음이 힘든데 위로받고 싶은 욕심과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야 된다는 것을 인정하기까지 마음 근육을 채우기 위해 좋은 강연을 쫓아다니며 듣고 있습니다. 하셨어요. 마음 중반에 마음이 울적했는데 선생님 강의 듣고 다시 힘을 내보자 다짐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와, 40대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네요. 40대가 마음 근육을 늘리는 것이 특별히 더 필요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저도요. 요즘 와서 느낍니다. 40대 후반이 되니까요. 몸이 정말 1년이 달라요. 매년 체력이 떨어지고요. 그리고 몸의 근육이 줄어드니까 마음 근육도 줄어들더라고요. 그리고 내 얼굴에 늘어나는 주름살 이런 거 보면서 내가 나이 들고 있구나 마음의 힘이 한풀 꺾이는 때가 40대 맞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우리 수명이요. 100세 이상 갑니다. 우리 세바시 강연 중에 재수 없으면 200살까지 살아야 한다는 강연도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우리 인생 반도 살지 않았고 아직 어린 나이거든요. 그래서 이때 마음 근육, 내 인생 재정비 한번 하고 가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요, 아침에 30분만 일찍 일어나 보죠. 30분만 일찍 일어나서 아침 공기도 쐬고, 그리고 우리가 잠깐 스트레칭을 하든 운동을 하든 그것도 하고요. 노트를 펼치고 오늘 하루의 짧은 계획도 한번 세워보지요. 자, 40대들이 지금 내가 뭔가 새로운 공부를 시작한다. 이거 인생혁명이 시작되는 거예요. 인생이 한번 바뀌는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직업이 최소 3번 바뀐다고 해요. 그렇다면 제2의 인생, 제3의 인생까지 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게 있다면 40대에 무조건 시작해야 됩니다. 그게 공부라면 지금 어디든 입학하세요. 네. 그래서 내가 마음의 컴플렉스로 가지고 있는 걸 떨치고 50대, 60대가 되면 훨씬 더 행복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자, 40 중반에 마음이 울적한 거, 예, 호르몬 변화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울적해질 때마다 그래, 40대에는 누구나 이렇다고 했어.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그렇다고 했어. 운동하러 나갈까? 아니면 공부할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채우는데 가장 좋은 건 몸을 움직이는 것, 운동과 공부입니다. 어떤 공부이건 좋아요. 내가 나를 사랑하는데 더 행복하게 쓸 수 있는데 필요한 공부를 오늘 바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네. 자, 내 감정에 이름을 붙이자. 아이한테 가르치려고 마음카드가 있는데 제가 먼저 사용해 봐야겠어요. 제가 안 되는데 딸이 무얼 보고 배울까 싶어요. 계획, 생각, 단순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 정말 좋은 말이에요. 사춘기에 들어간 아들을 위한 강연이면서 저에게 와닿는 강의였습니다. 부모는 아이들의 거울입니다. 저희가 상담을 해보면요. 소아 우울증, 청소년 우울증은요, 반드시 부모님의 우울증과 짝이 맺어 있었습니다. 자, 부모님이 사용하는 말, 부모의 말, 표정, 행동, 이 세 가지를 아이들은 눈으로 보고 뇌의 뉴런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따라하면서 성인이 되어 가거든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나의 표정, 말, 행동 하나하나가 굉장히 조심스러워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요. 자, 여기에 부담을 느끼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좋은 부모는 행복한 부모고, 가장 좋은 부모는 오늘 나의 행복을 위해서 행동하는 부모입니다. 그래서 내가 좋은 감정 많이 느끼고, 그리고 좋은 감정 많이 느끼면 표정이 밝아지겠죠. 그리고 긍정적인 말을 하겠죠. 그리고 좀 더 아이에게 다정하게 행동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아이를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 생각지 마시고 내가 나에게 좋은 감정을 제공하자. 그리고 그 좋은 감정 많이 느끼면서 행복한 삶을 살자. 그러면 그것을 아이가 그대로 보고 배울 거예요.
자, 동물학자 최재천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는 행동으로 자녀를 가르친다. 그런데 인간만 오로지 입으로 가르치니까 교육이 잘 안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내가 좋은 감정 많이 느끼고 나의 말, 표정, 행동을 변화시켜서 아이들이 그것을 보고 그대로 배우고 따라할 수 있도록, 그러면 우리 집에 우울증 없어질 겁니다. 그러면 3대를 이어주는 행복 유전자 우리가 다 장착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좋습니다. 정말 힘들면 병원 좀 가서 상담도 하고 약 먹어서 도움받는 게 매우 중요하다. 버틴다고 버텨지는 게 아닌 것도 있다. 이거 진짜 중요한 댓글입니다. 네, 제가 강연에서 자, 운동하세요. 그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해봐요. 나의 약점을 강점으로 만드는 연습해봐요. 참 많은 것들을, 솔루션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힘들 때, 너무 우울하고 너무 불안하고 심각한 공황장애를 겪을 때, 이때는 나의 의지력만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내 의지로 나를 변화시킬 수 있을 때는 어느 정도 마음의 힘이 있을 때예요. 그런데 내가 좋은 강의 듣고 아무리 노력하려고 해도 행동할 힘이 하나도 없을 때는, 그때는 우리가 약물의 도움을 받아야 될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신건강의학과에 가는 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뇌에 호르몬의 이상이 생긴 것이 아주 심각한 우울증입니다. 그래서 약물 치료가 우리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너무 힘들어요. 나는 이런 강의를 들어도 행동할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면 나의 우울과 번아웃이 좀 심각하게 진행되었을 수 있으니까 전문의에게 진단받으시고 약물의 도움 받으면서 또 좋은 강의 듣고 또 행동으로 옮기는 그런 솔루션들 함께 해나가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여기에 없는 것도 발견한 게 있어요. 제 강의들에 보면 저에 대해서 지적하는 댓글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자, 그런 지적하는 댓글을 보면 처음에는 조금 기분이 좋지 않아요. 하지만 그런 댓글들이 저를 성장시키는 진짜 좋은 원동력이 되었거든요. 저한테는 이런 댓글들이 종종 붙어 있기도 했습니다. 이분 탈북민인가요? 연변 사람인가요? 이런 댓글을 제가 3번 정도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부산 출신이고 그리고 서울에서 훨씬 더 긴 기간을 살았고요. 또 독일에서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상도 억양, 독일 억양, 서울 억양 다 섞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또 어릴 때 혀가 짧았잖아요. 그래서 더 또박또박 말하려고 굉장히 오랜 시간 연습하면서 저만의 독특한 발음 그리고 억양이 생성된 것 같아요. 그런데 연변 사람인가요? 북한 사람인가요? 이렇게 말하는 근거가 뭔가 봤더니 제가 합니다를 합내다 이렇게 내다라고 이렇게 일부 사람들 귀에는 들리나 봐요. 근데 제가 그 댓글 덕분에 합니다. 더 발음을 정확하게 하려는 노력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끔은 SNS에서 기분 나쁜 댓글 발견하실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기분 안 좋은 댓글도요, 나에 대해 지적하는 댓글도 우리가 해석을 잘하면 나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에너지로, 걸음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 유튜브에는 이런 댓글이 붙었더라고요. 제가 그 전날 밤에 1시간 동안 라이브 강연을 하고 잠들었거든요. 그런데 새벽 5시에 눈을 뜨고 댓글을 확인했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써놓으셨어요. 새벽 5시에 나는 이 여자 목소리가 진짜 듣기 싫어. 첫 번째 문장이었어요. 두 번째, 목소리 좀 고치세요. 세 번째, 끝까지 듣느라 진짜 짜증났네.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냥 겉으로만 읽으면 굉장한 악성 댓글이고 기분 안 좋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지우지 않았습니다. 좋아요 눌렀어요. 자, 이분은요, 1시간짜리 강의를요, 끝까지 들었대요. 그쵸? 그것도 무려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새벽 5시까지. 이 사람이야말로 진짜 제 찐팬이 아닐까요? 네. 제 목소리가 정말 듣기 싫은데도 끝까지 들었대요. 끝까지 듣느라 진짜 짜증났대요. 자, 여러분. 자, 이 말 속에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긍정적 메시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내 취향상 이 여자의 목소리는 나에게 별로 맞지 않아. 그런데 강의 내용이 너무 좋으니까 이 새벽에 1시간을 끝까지 들었다는 게 아닐까요? 그리고 목소리 좀 고치세요. 자, 목소리를 어떻게 고쳐요? 그런데 이분은 다시 들으러 올 의향이 아주 많으신가 보다라고 저는 해석했습니다. 또 듣고 싶은데 당신이 목소리만 좀 더 부드러우면 내가 더 듣기 좋을 것 같다라는 뜻으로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요 누르고 밑에다 댓글 썼어요. 이 새벽에 1시간이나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강의 내용이 정말 좋지요? 꼭 다시 들으러 와 주세요. 무엇이 불편했나 다시 한번 들어보고 저도 더 편안한 목소리로 방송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제가 썼답니다. 그랬더니요, 제가 쓴 댓글에 좋아요가요, 수백 개가 붙었더라고요. 여러분, 자, 어떤 댓글이든 나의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좋은 댓글들은 저를 키우는데 또 도움이 됐고요. 또 앞으로 지적하는 댓글이 달려도 저는 저의 성장을 위해서 잘 받아먹고 잘 활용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고민이 무엇인지 이 영상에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잘 읽어보고 다음 강연을 통해서 또는 다른 콘텐츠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세바시 강연에 달린 댓글들 읽어봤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의 댓글이 저의 마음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었습니다. 우리 함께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가지요. 내가 나를 더 귀하게 여기면서 마음의 에너지 방전되지 않도록 나를 잘 성장시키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강연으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